안 되겠어. 쏩시다.
의사 양반.
종아리 가장 중요한 것을 지나갔다. 다시 말해서 성관계를 할 수 없어요.
내가 고자라니. 의사 양반, 내가 고자라니.
그런 반응 보이지 마!
이 고자라 새끼.
이 새끼가 진짜! 닥치라고!
김중 이 반동놈의 새끼. 제발 뭐김 다시는 안 하겠어.
어딜까?
나 좀 살려주시오.
정자!
야 존명 야 싸우자 쪼까 새끼야 시발 야 김두한 야 이정재.
지금 뭐 하는 거야? 정재.
1972년 11월 21일 김두한은 쓰러졌다. 시발 못난 새끼 형형형형형형형형 나를 시체로 결정 쪼까 야 시명.
안 되겠어. 쏩시다.
어떻게 된 거요?
아, 이거 하마터면 이 총알이 영 좋지 않는 곳에 맞을 뻔했습니다.
뭐요? 내가 고자라 아니.
하지만 너 어차피 고자가 된 놈이지.
뭐라고?
아이고.
내가 눈을 파란 놈 이게
아, 병신 없어요.
뭐요?
진짜로 죽을 줄 알아.
알겠어!